아, 아 좋다. 어, 뜨거워. 어, 눈물 날 정도 뜨거워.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혀노찡입니다. 오늘은 아, 건방지게 차에서 인사드립니다. 직장인에게 말이죠, 이 월요일에는 참 힘든 날이에요. 아, 저도 그 안 그러려고 노력은 하는데, 아, 모기 한 마리 들어왔네 이거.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 이 자식이. 나 이 자식. 어우, 아, 냄새. 아, 이거 창문 괜히 열었네 이거. 아, 이거 농장 냄새. 아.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차가 바뀌었죠? 거래처를 많이 다니다 보니까 차가 나오지 않습니까? 스타렉스에서 아반떼로 업그레이드가 됐는데, 그 이유인 즉슨 내 바로 사수가 내가 존경하는 우리 과장님이 그만뒀어요. 왜냐면, 잠깐만요. 아, 길을 잘못 왔네. 근데 그것도 오늘로 끝이다. 과장님이 다시 아, 돌아오셨습니다. 저는 다시 스타렉스로 돌아가고요. 월요일날 저녁에 과장님에게 아, 차를 반납하러 가고 있습니다. 네. 과장님이 어, 없는 동안 아, 굉장히 많은 업무와 아, 스트레스를 못 이기고 굉장히 힘들었었는데 아, 진짜 너무 기쁩니다. 스트레스를 나눠 갖는 사람이 다시 온다는 게 아, 너무 즐거워요. 아, 뭐 사주실라나?
이상 직진하는 구간입니다.
맛있는 걸로 비싼 걸로 사달라 그래야지. 야, 고기가 좋네. 예? 과장님, 네, 맛있게 먹을게요.
많이 먹어.
갈비 하나 더 먹을게요.
요거는 좀 일부러 갈비 뜯는 맛 느끼라고.
아, 좋습니다. 미쳤네요. 오, yes. 퇴근. 퇴근합니다. 퇴근. 금요일 저녁 퇴근. 빨리 집에 가야 되는데, 아, 차키를 안 가져왔네요. 잠깐만요. 아, 오늘도 주차할 데가 없네. 진짜 이 사람들은 몇 시에 퇴근하는 거야? 몇 시에 퇴근하는데 이렇게 맨날 주차 자리가 이렇게 하나도 없어. 어, 박는다. 오케이. 아. 어우, 파워핸들이야 이거. 아, 월요일부터 술 마셔서 그런지, 아, 진짜 이번 한 주는 아, 막 지옥 같았어요. 진짜 한 주가 너무 길었어. 저번 주에 갈비집 갔지 않습니까? 근데 문을 닫아서 <laughs> 그걸 못 먹었어요. 네, 그 갈비가 먹고 싶다는 생각이 머릿속에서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아, 미안한데 오늘 꼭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아, 꼭 먹을 거예요. 어? 거기 갈비집이 무한리필집이거든요. 운동 좀 하고 갈게요. 배가 고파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아, 준비 완료. 극강의 배고픔 상태로 만들었어요. 야하, 오늘은 문 열었죠? 만이갈비 왔습니다. 어때, 여기 분위기 죽이죠? 어, 무한리필집. 자, 메뉴. 초등학생이 만 이천 원. 정신연령은 초등학생인데 어떻게 만 이천 원으로 안 되시려나? 자, 바람 부는 시원한 곳에 여기 앉을게요. 자리에 앉자마자 그냥 고기를 내주셨어요. 아유, 고기 봐요. 고기가 여기 벌써 나왔지? 오케이. 먹물을 살짝 안 익어서 김치를 싹 딱 올려놓고 밑반찬 좀 떠서 오겠습니다. 자, 아, 여기, 여기서 고기 떠오면 되는 거구만. 여기가 고기 리필. 자, 삼겹살, 껍데기. 아, 요거는 주물럭. 그리고 양파절임. 아, 뭐가 많네요. 아, 잠깐만. 불편하니까 내가 알아서 퍼갈게요. 아, 다 보여줬으니까 됐죠? 아, 다 봐요, 빨리. 아, 빨리 봐요. 아, 마이크 뽑혀 있었어. 아, 씨. 아, 나 오늘 진짜 주옥 같은 말을 많이 했는데 마이크가 빠져 있었네. 아, 크게 얘기했으니까 들어갔을 거야. 응. 고기 리필 한번 해왔어요. 여기 봐봐요. 그리고 껍데기는 여기 한쪽에다가. 맛있겠네 이거 돼지 주물럭. 삼겹살도 하나 올리고. 아, 빨리 크리스마스. 아, 또 갑자기 크리스마스가 생각날까요? 한잔 해불어. 한잔 하라면 한잔 해야지. 아, 한잔 할게요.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아, 아 노래 좋네. 어. 아, 그냥 고추가 진짜 머리가 바짝바짝 설 정도로 맵네. 아, 좋다, 고추. 음. 마늘 이렇게 쌈장 싹 올려가지고. 음.
와서 마늘이랑 같이 먹어. 그러면 한 잔 올릴게요. 여러분들 한 잔 드세요. 네. 너무들 고생하셨어요. 한 잔 먹고, 한 잔 먹고 풀어요. 마음에 담아두면 평생입니다. 마인드를 리프레시 해가지고, 예. 응? 푹 쉽시다. 음. 아, excuse me. 고추장 돼지 주물럭 엄청 맛있네. 밤에 피곤하지만 않다면 난 자주 올 것 같아. 왜냐면 무한리필집인데 만 오천 원이야. 뭐 치킨 한 마리 가격도 안 해. 치킨 한 마리도 안 되는 가격에 돼지갈비를 무한으로 먹는다? 저녁밥으로? 그런 혜자가 어딨어? 음. 제육볶음에 설탕이 조금 더 들어간 그런 고기 맛? 좀 많이 달아. 음, 그냥 단 거 좋아하니까 뭐. 음. 딱 내 한 입으로 잘 잘라놨어. 뭐 자를 것도 없어요. 어, 딱 그냥 한 입. 음. 어, 오늘 술이 잘 들어가네 이거. 역시 맛있는 거랑 먹으면 술도 잘 들어가요. 껍데기 준비하시고. 자, 동동동. 어, 쏘세요. 아, 콜라겐. 아, 콜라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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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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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라. 아, 콜라 먹고 싶네. 맛있다. 도대체 껍데기는 왜 맛있는 건가요? 이해가 안 돼요. 우리 새우, 꽃게, 껍데기 맛있어요? 껍데기 못 먹잖아요. 근데 어떻게 돼지 껍데기는 이렇게 맛있어요? 삼 대 미스테리로 제가 정할게요. 아, excuse me. Excuse me.
나한테 귀엽다고 한 건가? 아, 그런 것 같은데. 아, 다 가셔도 됩니다. 예. 공짜로 가져가. 왜 안 가져가는 거야 도대체. 사장님, 여기 차돌된장찌개 하나 주세요. 예, 예. 아, 갑자기 국물이 먹고 싶어서. 아, 밥은, 아, 밥은 좀 참자. 아, 이 시간에 밥은 아니, 아니. 요 정도로는 먹어야 이게 고기구나 하지. 바짝 잘라서 잘 잘게 잘라서 먹으면 그게 무슨 고기입니까? 아. 근데 여러분, 밥 좀 퍼올게요. 된장찌개 오기 전에. 어, 아, 안 먹으려고 그랬는데, 어. 아, 밥 좀만 먹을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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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시죠? 네. 차돌된장. 아, 약간 청국장 냄새가 나네. 청국장을 좀 섞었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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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어, 뜨거워. 어, 어, 눈물 날 정도 뜨거워. 아. 자, 덩덩덩. 어. 야. 아. 뭐 고기도 뭐 무한리필이지만 뭐 공깃밥 여기 그냥 무한리필. 나는 좀 이득일 것 같아. 왜냐면 일단 설거지를 안 하잖아. 먹고 딱 손 털고 일어나면 되는 거예요. 이런 거 서비스 비용 어, 충분하다고 생각해요. 만 오천 원에 그냥 저녁 이렇게 와가지고 앉아가지고 그냥 고기 구워 먹고 밥 먹고, 어? 나는 해자지. 나같이 혼자 사는 사람은. 아, 아, 중독성 있네. 이거 맛있네, 은근히. 어, 술 잘 들어가네. 음. 확실해. 청국장 들어갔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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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을 수가 없네, 이거. 어우. 아, 대놓고 청국장이 아니라 은근히 청국장이라, 어우, 뭔가 매력 있어.
어, 차돌이 끊임없이 나오네. 자, 오늘의 마지막 한 입. 아, 통통통. 아, 잘 먹었습니다. 어쨌거나 저쨌거나 이렇게 해도 저렇게 해도 직장 생활은 버티는 거예요. 자기가 뭐 진짜 좋아하는 전공을 공부해서 거기 취직해서 즐겁게 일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런 사람이 있는 반면 일이 즐겁지 않은 사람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다? 버팁시다. 화이팅! 퇴근의 삶 아, 버팁시다. 어, 화이팅! 네, 집에 갈게요.